나폴레옹 힐은 이십 세기 초 미국의 일명 전문가로 경영학, 사회학 등 여러 분야의 지식을 겸비한 사람입니다. 그는 다양한 명언을 남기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글에서는 그의 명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스무 개를 모아봤습니다. 이 명언들은 우리의 삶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명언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폴레옹 힐의 명언 스무 가지는 일. 침묵은 천재의 무기이다. 이. 악마는 새부터 시작한다. 삼. 우리는 노력하는 것만큼만 배울 수 있다. 사. 강한 인간은 귀여움보다는 멋쟁이이다. 오. 희생 없이는 승리는 없다. 육. 열정은 오래가는 힘이다. 칠. 좋은 일을 하면 좋은 일이 닥치고 나쁜 일을 하면 나쁜 일이 닥친다. 팔. 잠자리에서 소중한 시간을 버리면 인생 전체를 잃는다. 구. 끈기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 십. 나의 강점은 나 자신을 통제하는 데 있다. 십이. 일상적인 것을 위해서는 놀라운 능력이 필요하다. 십이. 집중은 성공의 열쇠이다. 십삼. 존경은 사랑의 시작이다. 십사. 강력한 의견은 강력한 행동으로부터 나온다. 십오. 실패하지 않는 사람은 시도하지 않는 사람이다. 십육. 자신을 이긴 사람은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다. 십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 십팔. 위대한 힘은 위대한 책임을 수반한다. 십구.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것이다. 이십. 지혜는 인간의 가장 높은 지점이다.